난 데스.
나 라이프.
오늘은 로블록스 배드워즈 스쿼드 3탄. 아니 4탄이지. 4탄. 친구는 무슨 친구는 럭키블럭으로 엄청 강하고 있는데? 3탄에 이어서 이제 4탄까지 왔네요. 5탄이 끝이기 때문에 1탄밖에 안 남았어요. 그 다음엔 1인칭 챌린지를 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벌써 철검이에요?
3탄하고 하루에 엄청 많이 찍은, 하루에 1탄부터 4탄까지 쓰는 거라 배역을 먹고 있어요. 가죽 갑옷 맞출게요. 친구 왠지 잘하는 친구 같은데요?
아빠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저가 더 잘해요.
다이아몬드 지금 5개거든요? 업그레이드 지금 티어 업그레이드 벌써 했어요.
지금 벌써 전터로 나갔는데요?
아, 그래요? 철검.
친구는 왜 데미지가, 아니, 체력이 깎였죠? 깎였죠?
위에서 떨어졌나봐요.
아하.
티어 1. 벌써 티어 1이 갔는데 벌써? 우리?
술 주변 친구가
저 위에 올라가면 뭐 있지 않을까요?
다이아몬드 가는 게 낫다 같아요. 아빠 와서 잡을래요.
저 떨어질 뻔했어요.
6개.
벌써 제이드 망치? 벌써 제이드 망치는 좀 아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쪽 위로 올라가겠어요.
7개. 다이아몬드 몇 개 있어요?
다이아몬드요? 빵개요.
아, 그래요?
네. 계단을 만들어 올라가줄 거예요. 친구가 여기로도 갈 수 있게 이쪽에도 길을 만들어주고, 아니면 이제
Lucky block.
휴지 럭키블록이에요?
아니요. 자리 바꾸기.
자리 바꾸기예요? 오, 돌 싫어요. 돌은 싫어해요. 이쪽 뭐 없고 간이라 있고.
다이아몬드 몇 개 있어요?
저 빵이라니까요.
아, 그래요? 아직 없어요?
여기
이렇게 다이아몬드 13개. 지금 티어 몇이에요? 티어 1이죠? 아직.
아마도요.
다이아몬드 있으면 얘기하세요.
아직 티어 1이에요.
다른 친구 와요. 저 끌고 왔어요. 아빠 저 갈게요.
야! 네, 아빠 왔어요.
좋아요.
아빠가 빨리.
친구 도망가요. 그냥 도망가게 놔주죠.
아빠 T 2 올렸거든요? 아이고.
바나나 저 안 먹었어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서
아, 그래도 되겠다.
좋은 게 다이아몬드 다시 나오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똑같은 게 나와. 아빠 여기 계단으로 올라와. 양털 계단 2층으로.
왜요?
그 해머 있어. 철 해머요.
철에 뭐요?
이쪽이요, 이쪽. 해머가 아니라 그 펀치요. 글러브요.
잠깐만요.
이제 올라와요.
네, 잠깐만요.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네, 갈게요.
저요, 여기요. 봐봐요. 여기 계단 있거든요.
네.
올라와서 이쪽이요.
네.
이쪽이요, 이쪽.
아, 그쪽? 반대쪽이네요.
이쪽에 철 해머 있어요.
떨어졌어요.
다시 올라와요.
네, 알겠습니다.
전 철 해머가 있어서 없어도 돼요.
오케이. 여기요?
네, 저기요.
고마워요. 오늘 제이드 망치 좋은 것도 있네요.
네. 아주 많아요.
다이아몬드 몇 개 있어요, 오늘?
다이아몬드 빵이라니까.
아, 빵이에요? 아니, 좀 시간이 지나서 좀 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위쪽 더 올라가 볼게요.
아빠 이제 침대에 세라믹으로 만들게요.
위쪽에도 네. 좌랴. 아이트. 엄마가. 다이아몬드 가디언이 나타났는데요.
아, 그럼 친구가
오! 안 돼. 친구가 뭐 나왔는지 궁금한데 떨어졌는데 친구가
우리 편 친구요?
여긴, 네, 우리 팀 친구. 아, 여기서 떨어졌다고요. 그래서 데미지를 입었을까봐. 첩, 첩, 첩.
됐어요. 양털. 양털 깔고.
아무거나 다 좋다고요.
아, 뭐야. 아, 저기.
좋아.
친구 뭐가 나왔는지 보고 싶은데. 오.
아, 다이아몬드 티어 모아야 되는데. 다이아몬드 3개밖에 안 된다. 16개 모아야 되는데, 16개 어떻게 모으지?
다이아몬드 곡괭이까지 완료해요. 헛, 아트. 오, 됐어.
양털.
아트. 아트요? 아트 아닌. 저 됐어. 오, 됐어.
다이아몬드 빨리 16개 모읍시다.
아, 알았습니다. 코, 저기 있는. 오. 안 돼. 두 개 다 들어갔어.
친구 아니야? 아, 우리 친구구나. 야, 우리 친구. 집에 가야겠다. 집으로 가, 빨리 가. 죽으면 안 돼, 집으로 가. 야, 집으로 가면. 아, 왜 거기서 죽은 거야?
왜요?
죽었어요.
저 전기 충격기 있는데요?
아, 거꾸로 해가 죽었어요. 아,
무슨
무서울 게 없어요.
소리예요? 띠똑딱 붕붕 이런 소리 나는데.
아까 먹으러 갔다가 죽었어요.
무슨 좋은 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한번 씻어야지.
좋은 게 나오는 게 아니라 무슨 럭키블럭이 아직 안 나왔네요.
바보처럼 거꾸로 피했어요, 친구한테.
아래 뭐 있나요?
아래쪽에 있어요. 일로 왔어요.
꼬꼬가 있어요? 아래 뭐 꼬꼬가 있어요? 친구 이쪽으로 올라오는데요?
나쁜 친구요?
아니요. 착한 친구야. 아이, 떨어져서 깎였어요.
꼬꼬.
꼬꼬요? 꼬꼬 있어요?
아, 꼬꼬 던져놓을게요. 친구 여기 있거든요?
뭐야? 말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요.
꼭꼭 던져놨어요.
근데 꼬꼬 쉬는 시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더라.
없어져요. 그죠?
친구가 화살로 공격해요. 아우, 여기서 숨을게요. 아니야, 그냥
어디요? 뒤에서 공격할게요.
친구가
그러네. 집으로 갔어요. 야, 집으로 왜 안 가? 집으로 가야 돼.
데미지 올렸고 침대 경보도 올렸어요.
끝났어.
왜요?
친구가 멀리서 공격해요.
아니, 살아나요? 살아났네요. 지금 안 되니까 저기 위로 올라와요.
아니, 우선 화살로 공격하게요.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화살로 공격하게요.
그래야지 안전해요. 그래야지 안전할 것 같아요.
또 죽었어. 지금 잘 쏘는데, 팀?
여기서 그냥 생활하지요. 여기서 당분간은 여기서 생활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요. 여기 올라와서 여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오, 좋은 거 있어. 좋은 거가 아니라 좋은 거 안 나왔어. 안 돼, 안 돼. 오, 간신히 숨었어요. 오.
셀라미로 아빠 해줄게요. 아, 안 되겠어요.
내려가기는 좀 이따가다. 체력이 64, 아니 70, 76, 82.
Huge lucky block 온대요.
슈즈 럭키 보여?
Huge lucky block 내려온대요.
슈즈 럭키요? 어디 내려오지? 나갈 수가 없어요, 친구 때문에. 본부에 떨어지면 부족했는데 본부에 안 떨어져서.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새로운 길을 만들어서. 길이 다 부서졌거든요. 이번에는 안 부서지게 뒤쪽에 한번 길을 만들어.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아직 안 망했나 봐.
뭐가?
서산에 있는 BYC. 서산마트 옆에 있는 거 계속 문자 보내네. 한파주의라
한번 주의하라고?
세일한대. <laughs> 그래서 와, 오래 하시네. 장사. 수거 배달도 안 돼, 이제. 그래, 크린토피아.
아, 떨어져서 데미지.
어,
온유는 요번엔 안전할 수 있게 이쪽 뒤쪽에 길
걱정하지 마세요.
아, 빨리 씻어야지.
만들었는데. 아, 점핑? 오, 오히려 좋아.
어, 죽으면 안 돼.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죽었어.
와, 요렇게 갈 수 있죠.
오, 순식간에 이렇게 다 먹다니. 고기나 구워 먹자.
친구 오히려 친구 엔더 갑옷이어서 갈 수가 없어.
엄마 씻고 나와서 신김치 구워 먹고
갈 수가 없는데?
고기 구워줄게.
나가지 말자.
엄마 얼른 씻고 나와서 고기만 구워 먹.
나갈 수가 없어. 친구 갈 때까지.
탄수화물 섭취를 했으니.
갈 수가 없는데?
뒤에다 양털 깔아야겠다. 안 되겠다, 이제.
어쨌거나 다른 커피숍보다 가성비 좋네.
그러니까.
주주 실컷 보고. 아니야, 크림까지 사면은 싸더라. 아니야, 근데 커피값이 너무 비싸.
안 돼. 안 돼. 내 체력
커피값 때문에 되게 잘 된 것 같아.
얼마 안 남았다고.
야, 아이디어네?
어, 안 돼.
아빠, 거기 가서 좀 죽여가. 쟤.
야, 아빠는 못 가고 있어.
좀 죽여봐.
그치, 배달이 많이 걸려.
아니면 숨어.
어, 이렇게. 숨어야 돼, 지금.
아니면 그걸 폭발 방지로 막아봐.
포화방지로 막았잖아, 밖에. 막아도 근데 지금. 야, 어떻게, 저 친구 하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뛰고 있어. 티어 지금 3만 됐어도 여기 지금 되는데 티어 3가 안 되니까.
봐봐. 폭발 방지 세라믹을 아예 다 막어.
응.
아예 다 막아야 될 것 같아.
아빠 막았게 티어 세라는 거.
아니다. 집을 만들자, 그냥.
아니, 이거 막았어, 그냥. 내가 그죠? 안 해도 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왔어. 친구 왔어.
아, 친구 왔어?
싸워!
죽었어.
나 아빠 죽었어. 또 태어나면 또 싸워.
오케이.
일로 와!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은
아니, 같이 오냐?
친구 떨어뜨려. 떨어뜨렸어?
아니, 못 떨어뜨렸어.
떨어뜨린 거 아니야? 떨어뜨렸네.
아, 진짜?
아니네. 얘 먼저 죽이자.
아닐걸?
얘 먼저 죽이자.
빨리 들어와, 오냐? 빨리 와야지.
공격하지 마. 이거 하기 어후. 어후. 있는 거 다 사라졌어. 럭키블록 밭 좀 만들자.
죽었다.
안 돼.
갇혔어?
태어나면 싸워.
응. 아빠 집으로 갔거든? 친구도 엄청 세.
핵쟁이 아니야?
야!
아, 3명 같이 왔어. 3명 같이 왔어. 3명.
또 같이 왔어. 화라고.
3명 같이 왔어. 3명 같이 왔어.
태어나면 아빠 아직 못 태어났거든? 또 싸워? 그냥 금방 죽어, 너무.
뭔데? 태어나면 바로 싸워야 돼.
막 태어나서 막 계속 누르는데도 계속.
태어나자마자 계속 계속 누르고 있어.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coughs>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살아.
그래도 죽어. 한 방이면 죽어, 저거.
그래. 아스비. 그래도 죽을 때는 왔겠지?
그치? 아, 계속 살아나니까 계속 하는 거야. 계속 휘두르는 거야.
죽을 때는 있겠지, 그래도. 얘가 죽을 때는 있겠지.
같이 태어났으니까 또.
얘들 죽을 때는 있겠지, 그래도.
한 명 잡았다.
한 명 잡았어? 좋아.
한 명 잡았어. 근데 침대가 부서졌네. 침대 부서졌어. 이 친구들 엄청 세네, 지금. 가자, 그만하자.
4탄이고요. 4탄 끝났어요.
네. 녹화 끊어, 이제.
이제 5탄에서 만나요. 안녕.